조만간 풍 쏘러 갈게.
또 여친 보고 있네? 아니 또 여친 보는 게 아니라 유후는 방송의 한 20%가 내 얘기예요. 그러니까 애들이 자꾸 클립을 따오잖아.
나도 네 얘기 하는 거 보려고 유후님 유튜브 멤버십까지 끊어둠.
<laughs>
아, 씨발. 아니 근데 봐봐. 이 새끼는 유튜브 해야 돼. 내가 볼 때 휘님 썸네일이랑 제목각을 너무 잘 잡아. 이거 클릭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 사람이. 내가 볼 때 리액션 한 것만 모아서 올려도 유튜브 각 하나 나와.
유하 승모.
끊어진 거밖에 없어 가능성이. 내가 잘 때 끊어졌거나 한번 찾아봐야겠다 화장실이랑 다.
근데 유후가 찾은 건 알고 있어요. 왜냐면 여러분 저 어제 유후 보고 왔잖아요. 유후 그 저기 박정민 화사 챌린지 때 끼고 있었어.
아 뭐야? 그걸 봤어?
이미 알고 있어요. 에? 여러분들 유후 방송에서 오늘 넘어와가지고 지금 뭐 변호하나 본데, 야! 너희들보다 내가 유후를 더 봐. 너네는 화면 속으로밖에 못 보잖아. 나는 실제로 보고 만질 수 있어. 나대지 마. 이것들이 뭐 아주 그냥 유후 얘기 나왔다 하니까 스물스물 다 튀어나와가지고.
아 뭐야?
에?
이 새끼 말투 진짜 존나 웃기네.
난 만질 수 있지. 너넨 못 만지잖아. 부럽지? 난 어제 유후 승모도 쭈물떡거렸어.
아하! 미쳤나봐.
어때? 부럽지? 너네 만져봤어?
난 쿠빈이 컵 만졌는데.
부럽지?
아 잠깐만. 안 부러운데 뭐야? 안 부러운데 누구냐?
에, 난 쭈물떡거렸지.
그만 쭈물떡거려주세요.
내 맘이에요.
<laughs> 진짜 왜 이렇게 말투 중매쟁이 할머니 같냐?
끊어진 거 말고는 가능성이 없어.
난 뺀 적이 없거든 한 번도. 목주름이 가져갔네? 아, 나 모르게 가져간 거 아니야?
<laughs> 목주름 사이에 숨겼나 보다.
오자마자 이렇게 싹 약간 소매치기범처럼
이렇게 숨겨가지고.
돌댕이 만져서 뭐하노.
가져간 거 아니야? 아 근데 좋겠다. 구미는 호주머니 없어도 돼서.
저번에 뭐지? 유후한테 댓글로 얼굴 안 본다더니 존나 보는 것 같은데 서로 봐요. 둘 다.
아 뭐야!
둘 다 보는 걸로. 우빈이도 승모도 둘 다 얼굴 보는 걸로. 안 그래도 이번 편은 유후핑이 엄청 많더라고.
귀여워.
가지고 올게.
응.
그래 여기 예쁘다고 해주신 거 보고 나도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몇 번 봤거든? 근데 나 이제 여기 목빗근 존나 올라온 거밖에 안 보임. 아니 승모가 아니 왜 이렇게까지 울끈불끈한 거임? 막 사람들이 아 이거 너무 이 부분 너무 예뻐요 하면서 칭찬해주는데 목빗근밖에 안 보여.
여자 스킬 미쳤다고? 제가 말했잖아요. 유후가 어마무시한 팍스련이라고. 보이십니까?
아 나 이거 깜짝 놀랐어.
아, 우야 무섭다 무서워.
아니 근데 솔직히 뭐 팁도 팁인데 그 유후 누나가
야, 유후야? 아, 유후는 왜 이렇게 내조를 잘해?
모르겠어요. 이뻐 죽겠죠 뭐.
아, 야, 우미야 헷갈렸다, 나 진짜. 어떻게 한심해 이거 싸.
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된다고.
어깨 너무 올라왔다. 너 지금 유후 같아, 어깨.
지금 제 어깨 위에 유후 있어서. 유수죠.
아, 뭐하는 새끼야 얘는 진짜.
밥 먹고 좀 놀다. 여기에 이제 그래 맞아. 댓글에 우빈이 어떻게 키스 참았냐. 우빈이 어떻게 줬대, 어? 뽀뽀도 안 하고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 있냐. 안 했을까요?
미친놈 아니야 저거. 진짜로 쟤 요즘 정말 유재 멘트 많이 날린다. 근데 사실 우리 할 거 다 하긴 했지. <laughs> 남자 중에 남자. 이건 뭐야? 쿠빈 유재 멘트 모음?
유후야, 나랑 사귈래? 그냥 유후랑, 아, 유후래. 아, 미안. 자꾸 여자친구 생각하나 봐. 언제가 제일 떨렸냐고요? 유후랑 뜰 때요. 이게 장기 대회여서 떨리는 건지 내 여자 앞이어서 떨리는 건지 뭔진 모르겠는데 두 개가 중복돼서 더 많이 떨리더라고요.
아?
진짜 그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.
나.
난 여자가 있는데. 난 승모가 있는데.
에?
그럼요. 이쁘니까 만나지. 에, 누구 여자친구인데 안 이쁘겠나요?
아?
우빈이 얼빠예요. 승모 커서 만나는 거 아니었냐고?
너 여친 예쁘다라.
이쁘니까 만나지. 진짜 승모만 크다고 만나는 줄 알았어? 아, 이쁜데 승모까지 크니까 만나는 거지.
아, 뭐야?
자고 가진 못해. 못 자, 다. 뭐 여자친구는 자고 가도 되죠. 예, 한 명은 자고 가도 되죠.
아?
예, 나랑 없을 때도 딸기라떼만 주문한다고? 그래? 그냥 둘이 사귀라고요? 사귀잖아요. 왜 몰입 안 해줘요? 사귀잖아요.
<laughs> 아, 얘 뭐야? 아, 진짜 또 미치게 만드네, 사람.
우빈님 노래도 맛깔나게 부르시네. 유후가 반할만하지.
유는 제 노래에 반하진 않았고요. 제 얼굴에 반했어요.
Bye, baby, love you so much.
얼굴 안 본다더니 존나 보네. 얼굴 안 본다더니 존나 보는 것 같은데?
아, 존나 열받아, 이거 귀. 뭐야? 얼마를 준 거야?
유후 친구들이랑 놀러가서 쿠빈님 30살 되는 거 염탐하고 있었는데 잘 부르시누.
아, 유후 친구들이랑 놀러 왔어요? 거기 남자 있대요? 그거 체크 부탁드립니다. 없대요? 그럼 됐어요. 너 나중에 편하게 유튜브 해. 돈은 내가 벌게. 너
얘들아, 이거 나한테 한 말이다? 진짜로.
진짜야.
이거 너 거야.
아, 내 거야?
어.
나 아이스티 시키긴 했는데.
어?
얘네 괜찮아?
그래? 너 딸기라떼 좋아하지 않아?
아, 뭐야? 야.
아니, 예전에 들었었던 게 있어가지고.
아, 너 뭐야?
아니, 딸기라떼 시켰지.
나 그래가지고 방금 보면서 이거 시킬 걸 했는데.
아, 그래? 유후 하면 될 것 같아. 어, 이거 나랑 같이 산 옷 입었네?
아, 너무 자꾸 왜 그래?
제 여자친구랑 같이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여자친구한테 찝쩍거리지 마. 이번에도 여자친구와 함께.